2025년 5월 25일 일요일 아침, 평범한 주말 아침을 뒤흔드는 소식이 전국을 강타했다. 이름만 들어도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사나이, 바로 임영웅. 전날 밤 JTBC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시청률 7.01%를 기록하며 다시 상승세를 탄 가운데 임영웅은 가수 브랜드 평판 5월 순위에서 또다시 정상을 차지하며 단순한 톱스타를 넘어 기록의 아이콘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했다. 이날 오전 9시 젊은 할배의 오구TV는 임영웅 뉴스만 골라 전하는 뉴스 형식을 빌어 팬들의 아침을 열었고, 이른 아침임에도 전국의 팬들이 본방 사수를 위해 일제히 알람을 맞췄다. 그리고 공개된 소식은 단순한 1위가 아니었다. 임영웅이 음원, 공연, OTT, 팬덤 파워를 모두 아우르는 다방면의 성과를 보이며 임영웅 시대를 입증한 증거였던 것이다. 특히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 결과 임영웅은 참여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 미디어지수 전 분야에서 고르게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 이는 단지 팬덤의 규모나 일시적인 반응이 아니라 전국민적인 신뢰와 애정이 꾸준히 누적된 결과다. 2위와의 격차도 명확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제자리를 찾은 것, 역시 영웅은 영웅이라는 환호가 터져나왔다. 임영웅의 브랜드 파워가 여기서 멈추지 않은 이유는 따로 있었다. 2024년 5월 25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콘서트 실황 중 히어로 무대 영상이 정확히 1년 뒤인 2025년 5월 25일 유튜브에서 1000만 뷰를 돌파하며 95번째 1000만 뷰 영상이라는 기념비적인 기록을 세운 것이다. 이 장면은 폭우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무대를 선보였던 임영웅의 생생한 전율을 다시금 상기시켰다. 전 세계 팬들 또한 이 흐름에 함께하고 있다. 베트남 다낭의 바나일, 중국 장가계, 미국 뉴저지 등지에서 팬들이 임영웅 사진을 들고 여행 인증샷을 남기며 글로벌 영웅 시대를 만들어가는 중이다. 특히 미국 뉴저지에서는 한 식당 예산에서 팬들이 식사 후 단체 사진을 찍고 앨범 구매 후원을 위한 기금을 조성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감동을 안겼다. 한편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지난주 시청률 하락세를 딛고 7%대를 회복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5월 24일 방송된 11회는 전국 기준 7.01%, 수도권 기준 7.09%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치에 근접한 수치를 기록했다. 극중 한지민, 김혜자, 유덕화가 엮어내는 인물관계의 복선과 전생 서사가 얽힌 감정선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OST로 참여한 임영웅의 천국보다 아름다운 역시 드라마 몰입도를 배가시켰다는 반응이 지배적이다.
방송 직후 팬 커뮤니티에는 오늘 방송 보고 또 울었다, OST 나올 때 소름, 이건 그냥 드라마가 아니라 임영웅의 세계관 등의 반응이 쇄도했다. 실제로 멜론 주간 인기상 4주 연속 1위를 기록한 해당 OST는 드라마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곡으로 자리잡으며 음악과 드라마의 융합 시너지를 보여주고 있다. 전문가들의 분석도 눈여겨볼 만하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임영웅은 단지 트로트 가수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콘텐츠의 총합이자 브랜드다. 그의 이름은 신뢰, 감동, 열정의 상징으로 자리잡았다고 평가했다. 김경혜 문화전문기자는 고요한 하늘 속에서 유난히 반짝이는 별, 그게 바로 임영웅이다. 이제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이라고 설명했다. 이런 가운데 오구TV는 영웅 칼럼을 통해 임영웅 팬덤의 응원 방식에 주목했다. 임영웅 팬들은 단지 1등을 위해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기 위한 행동을 한다는 구절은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으며 퍼져나갔다. 경쟁보다는 헌신과 자발성으로 채워진 응원 문화는 임영웅 브랜드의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2집 앨범 발매가 임박한 상황에서 팬들의 기대는 날로 높아지고 있다. 이제 나와라. 벌써 적금 깨놨다. 스트리밍 전쟁 준비 중이라는 유쾌한 반응들이 줄을 잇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이번 앨범 역시 초동 판매량 100만 장 돌파가 무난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특히 OTT에서의 콘서트 영화 성공, 유튜브 조회수 기록, OST 연속 1위 등의 전방위적 흐름은 새 앨범 흥행의 강력한 전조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팬들은 이제 단순한 음악 이상의 것을 임영웅에게 기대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삶의 배경이 되었고 그의 한마디는 하루를 견디게 하는 힘이 되었다. 정규 2집 앨범에 대한 기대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서 또 한 번의 위로와 감동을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이다. 이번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우리의 감정을 또 어떻게 노래해줄까? 라는 물음 속에 팬들은 이미 마음을 준비하고 있다. 임영웅의 새 음악은 단지 듣는 것이 아닌 함께 사는 것이 될 것이다. 임영웅은 언제나 말과 행동으로 팬들에게 진심을 전해왔다. 무대 위에서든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서든 그는 팬들과의 인연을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로 보지 않는다. 늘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그의 모습은 겸손 그 자체다. 그래서 팬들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그의 여정에 함께하는 동반자가 된 것이다. 임영웅은 팬의 존재를 가벼이 여기지 않는다. 오히려 그 존재 덕분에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한다. 그 마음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그를 믿고 응원한다.
기록은 숫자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사랑의 다른 이름이며 헌신의 결과다. 임영웅을 둘러싼 수많은 기록과 시청률, 순위, 조회수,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그를 진심으로 아끼고 지지하는 팬들의 마음이 존재한다. 그 마음이 있는 한 임영웅의 이름은 계속해서 빛날 것이다. 이제 단 하나의 질문만 남았다. 과연 다음 1000만 뷰 영상은 무엇이 될까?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영웅시대의 이야기는 써 내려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중심에 함께 서 있다. 건행. 그의 기록을 보는 일은 늘 설레지만 그것보다 더 감동적인 건 어떻게 그 자리에 섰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폭우 속에서 마이크를 놓지 않던 모습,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려 했던 눈빛, 그리고 이름도 모를 누군가의 인생을 위로하던 그 목소리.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버티는 힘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가 만든 기록 하나하나가 우리에겐 곧 희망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기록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브랜드 평판 1위, 95번째 유튜브 1000만 뷰, 시청률 반등, 글로벌 팬덤의 움직임. 이 모든 건 숫자를 넘어선 감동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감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무대를, 그리고 이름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는 것. 다가올 정규 2집, 그리고 또 다른 1000만 뷰의 순간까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함께 걸어갑시다. 건행, 그리고 임영웅.